저는 많은 분들이 좋은 말씀 해주셔서 어, 저는 통일 정책이 전공인데 한 가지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과연 문재인 정권이 지금 뭘 바라고 있는가? 뭐 경제적으로 자유민주주의에서 인민민주주의로 가고 있는 거죠. 평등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, 정치는 또 뭘 바라고 있는가? 정치는 미국을 제국주의자로 몰면서 어, 미군 철수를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문재인 정부가 바라는 골이 무엇인가? 아, 제가 볼 때는 고려연방제를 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. 연방제를 본인이 한다고 주요한 그 행사에서 몇 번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고려연방제, 또 연방제가 북한이 주장하는 통일정책인데 그러한 부분을 우리 전문가들이나 또 여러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시간을 빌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연방제라는 것은 아, 남과 북이 일시에 한 번에 정치적으로 자신이 갖고 있는 내정권, 군사권, 외교권을 포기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모든 걸 포기하고 북한의, 아, 북한과 같이 소위 얘기해서 통일민족위원회를 구성해서 그 위원회에 모든 권한을 주는 것이에요. 근데 북한은 그 통일민족위원회를 한 칠백 명에서 팔백 명 하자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한 삼사백 명은 남한이 할 것이고 또 한 삼백 명, 삼사백 명이 또 북한이 하고 또 해외 동포까지 해야 돼요. 그렇게 되면 남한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? 우리는 이념이 갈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는 분열이 일어날 것이고 북한은 하나로 똘똘 뭉치게 됩니다. 또 해외 동포도 천구백사십 년대, 오십 년대부터 많은 공작을 해왔어요. 그래서 충분히 북한 편을 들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그 통일민족위원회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? 모든 결정은 북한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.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통일전선 전략을 잘 꾸민다는 겁니다. 북한은. 통일전선 전략이라는 것은 세 사람이 있을 때 두 사람이 편을 먹고 한 사람을 제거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또 한 사람을 제거합니다. 여태까지 김일성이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통일전선 전략을 써서 중국파, 소련파, 또 토착파, 공산당을 다 제거하고 수령주의 체제를 갖춘 겁니다. 그래서 북한은 통일전선 전략이 굉장히 그 술수가 있고 잘하는 팀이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가 고려 연방제에 들어가는 순간에, 연방제를 합의하는 순간에 우리 대표랑 김정은이가 어느 지역에서 만나서 단 한 번의 선언을 해서 연방제로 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?
저는 그것이 걱정이 돼서 사실은 굉장히 밤잠을 못 이루는 그런 형편인데요. 그래서 제가 뭐 바쁜 시간이니까 한 가지만 제안을 하겠습니다. 북한을 관리할 수 있는, 북한을 우리가 어, 문재인 정권처럼 따라가지 말고 우리가 주동이 돼서 관리할 수 있는 남북특별통합위원회를 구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남북특별통합위원회, 그 주축이 올해 우리 당이 돼서 끌고 나가면 우리가 김정은도 막을 수 있고 또 연방제도 막을 수 있고 모든 골은 연방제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시고 우리 당이 어, 주축을 해서 위원회를 구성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